여기는 경북 영주시 풍기읍 교촌리와 동부 삼리 동네 경계선쯤에 있는 그 유통점인데, 그 이상한 글자가 제가 알기로는 그 태국 글자, 타일랜드의 글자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 사장님이 붐빔이라는 곳인 분인데 여자분이세요. 남편분도 제가 속에서 잠깐 봤는데 그 아마 한국 사람 아니고 그 태국 사람 같아요. 그 태국인 부부가 한국에 어떤 일로 돈을 벌러 왔는 것 같고, 그래서 남편이 한국 사람인지 잠깐 외모로 봐서 한국 사람이 아닌 것 같아서 일단 부부가 다 태국 사람이 아닌가 싶은데, 요 가게 이름이 제가 붐빔 아시아 마트인가 아시아 마켓인가 헷갈렸는데 한번 밤에 와서 한번 봤기 때문에 헷갈렸는데 제가 붐빔 아시아 마트네요. 저 붐빔이 이제 가게가 사람이 많아서 붐빈다 그런 뜻이라고. 여기 사장님, 여자 사장님인데 사장님 이름이 붐빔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짧게 봤는데 What's your name? 그러니까 붐빔, 붐빔, 붐붐 이러더라고. 아, 그래서 제가 알았는데, 그 옆에 보면 테스코라는 그 유통기업 뭐 그런 명칭인 거, 그 밑에 로터스라고 있잖아요. 로터스, 엘 오 티 유 에스. 저 연꽃이라는 뜻이에요. 연꽃은 불교의 상징이니까 태국이 불교 국가라는 걸 우리 이제 상식으로 아니까 그런 뜻을 보면 그 밑에 여섯 개의, 예, 그 로터스라는 글자 밑에, 로터스라는 글자 밑에 여, 로터스라는 글자, 로터스라는 글자 밑에 그 여섯 개의 그 국기가 있는데, 아, 예. 그 로터스라는 저 글자 밑에 여섯, 여섯 개의 저 국기 있잖아요. 그, 그 중에 보면 제가 알 수 있는 게 한 개 딱 있네요. 제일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오른쪽 아래에 그 빨간 바탕에 노란 별, 큰 별, 왕별 있고 그 작은 별 네 개 있는 거. 저 중화인민공화국 저 무늬 맞죠? 중화인민공화국 국기. The National Flag of Chinese People's Republic, 아, Chinese Democratic People, 하여튼 뭐 모르겠어요. Chinese People's Republic. 중화인민공화국 그 중국 말하자면은 깃발 맞는 것 같고, 나머지 제가 뭐 어느 나라 걸 모르는데, 동남아시아니까 예를 들면 베트남, 뭐 라오스, 또는 타일랜드, 미얀마, 버마 뭐 어디 그 나라 같아요. 제가 아직 좀 어느 나라 국인지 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어, 중국을 포함해서 그 한국 옆에 있는 저 주로 동남아시아 일본 없네. 일본 국기는 없는 거 봐서 한국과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 국가, 특히 태국 주변에 여러 몇 나라를 저 표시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중국 물건도 있고 또 태국 물건도 있고, 기타 한국에 많이 온 나라가 베트남이니까 베트남도 포함돼서 베트남 깃발이 어느 건지 모르겠네. 아, 참.
우리가 제가 제가 너무 이 동아시아에 대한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좀 반성해야 되겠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저 전화번호 있는데 아직 안 열었는데 아마 오후 늦게 열지 않나 싶, 싶습니다. 이건 저 이 동양대학교 저기 동양대학교인데 저 동양대학교 저기 있잖아요. 아, 저, 저기 저 사이에 건물 사이에 보는 게 저 멀리 저 저기 줄에 그 보이는 저기가 동양대학교인데, 저 동양대학교 유학 온 학생도 있고 한 여기 풍기 지역에 인삼 사과 이런 게 해서 재배를 많이 해서 좀 여기 일단이 좀 세고 인력을 많이 필요로 해요. 그래서 삼포 인삼포에서 일하거나 아니면 과수원에서 일할 그 농업 노동자들이 들어와 있는데 뭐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물건을 파는 것 같습니다. 뭐 웬만한 물건은 한국에 있는 물건은 다 쓰면 되지만, 그래서 자기 나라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또 자기, 자기들 입맛에 맞는 특이한 물건들이 좀 있을 것, 있는 것 같고, 제가 어제, 어제 그저께인가 샀던 그 와인, 태국산 와인, 스파이 와인이라고 있잖아요. 그거 여기서 샀었거든요. 그 아주 순한, 음, 샴페인 비슷한 맛인데 술 맛이 좀 나쁘면서 끝맛이 쓰더라고요. 끝맛이 쓰는 이유를 읽어보니까 첨가제에 대해서 합성, 뭐 착색료, 향료 이런 게 되는데 그런 게 바로 쓴맛을 내거든요. 저는 옛날에 그런 거 모르고 다 먹었는데 요즘은 그 합성 착색료나 이런 거 들어오면 뒷맛 써서 저는 잘 안 먹습니다. 하여튼 그때 기념으로 제가 사서 한 병 혼자 마셔보고 두 병 사서 저희 어머니한테 조금 따라드리고, 가만있어 나머지 한 병 어떻게 했지? 다 먹진 않았는데 한 병은 저희 아마 집에 냉장고에 넣어놨을 가능성이 있는데 두 병을 사가지고 가서 한 병을 따서 엄마 저 동양대 앞에 가게 가니까 이런 게 있던데, 아니 순하니까 조금 맛이라도 보세요 하니까 조금 조금 따라드려서 이제 감기하고 이렇게 먹을 때 좀 하나 먹처럼 그런 거 따라드는데 조금 먹지만 일상 쓰시면 안 먹더라고. 저는 이제 마셨는데 한 병이 집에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여기서 샀는데, 사실 저의 목적은 저도 뭐 아, 나름대로 엉큼한 목적이 있어요. 이기적인 그게 뭐냐면 뭐 단순히 이런 아시아 물건 사는 것보다도 여기 동남아시아 사람하고 좀 사실 결혼하고 싶어요. 그 왜 그러냐면 제가 그, 어, 대한민국을 세계 오 대 강국으로 올리기 위한 계획, 뭐 제가 짠 거고 다른 사람 잘 모르는데, 저하고 유엔 운동이랑 같이 했던 분들은 좀 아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동아시아 중심국가 구상 중에 하나가 동아시아 교육도시라는 게 있어요. 또는 교육특별시라고 부르는데, 예컨대 우리나라에서 저 만드는 새만금 간척지가 지금 놀고 있잖아요. 엉뚱한 짓 하고 뭐 잼버리 대회인가 뭐 하다 망했는데, 그런 땅에다가 지금 서울에 있는 그 인구 과밀이잖아요. 그 서울대를 용도가 없으니까 그리 옮기고, 서울에 있는 서울대 건물 다 팔으면 그 이- 전- 전라북도 어디 있잖아요. 그 이- 새만금이 새만금 가면은 그 몇 배의 땅을 살 수도 있고 건물 몇 배 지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서울대생이 예를 들면 정원이 일, 이, 삼, 사 합쳐서 만 명이라면 이제 서울대 한 배 정도 건물 지을 수 있다. 그 돈으로 서울대 팔아서 가면 지을 수 있다 생각했을 때, 뭐 실제로는 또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럼 규모를 약간 줄이면 되는데, 서울대생 만 명에 동아시아 여러 나라, 특히 아세안 국가, 아세안 십 개국인가 그 나라의 국가를 중심에서 한 인구 비례를 하든가 어떤 뭐 교육 수준 비례 하든가 해서 열 개 국가 학생들을 만 명 정도 유치하려 합니다. 어차피 외국 그 나라 학생들이 한국이 자기 나라보다 선진국이라고, 특히 한국의 경제 성장이나 뭐 새마을 운동 이런 거 배우려고 유학도 오거든요. 근데 뿔뿔이 흩어져 오니까 그 학생들도 제대로 못 배우고 우리나라도 전파가 잘 안 돼. 그래서 저는 서울대학교를 동아시아 교육대학교, 뭐 아니면 동아시아 무슨 어, 동아시아 대학교 이런 식으로 이름 바꾼 다음에 한국 학생과 외국 학생들이 같은 기숙사에서 꼭 같은 방에 있을 필요는 없어요. 같은 방에서 서로 생활 습관에서 싸울 수도 있고 하니까 방은 다르더라도 기숙사 자체 예를 들면 A동에는 태국 학생, B, B동에는 뭐 베트남 학생, C동에는 뭐 이런 식으로 좀 미얀마 학생 이런 식으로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구내식당에서 만나고 학교 교실, 교실에서 강의 듣다 보면 만나고 이러면 자연스럽게 친해진다 봐요. 물론 가끔 가다 서로 문화적 오해가 일어나서 싸움도 나겠지만 칼부림 난다 이런 건 안 나게 해야 되고, 당연히 또 학생들이 그런 일을 안 할 거 보고 좀 싫은 데서 술 먹다가 언쟁한다든가 이런 일은 있을 거란데 그런 것도 잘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될 거라 봅니다. 그래서 동아시아, 특히 동남아시아 십 개국 학생과 우리 한국 학생들이 함께 공부하고, 에, 그 뭐 운동도 같이 하고 또 뭐 수업 끝나고 나서 저녁 때 뭐 피씨방에서도 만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우리 저도 사실 그 예전에 아시아 연방의 카페라는 걸 만들어서 동아시아 연구를 많이 했지만 지금 좀 한계에 부딪혔잖아요. 저 여섯 개 깃발 중에 제일 오른쪽 밑에 있는 그, 저 오른쪽 밑에 있는 그 중국 깃발밖에 모르잖아요. 그, 그, 그런 한계에 있어요. 근데 이제 십 개국 학생과 우리 한국 학생이 같이 공부를 하게 되면 예를 들면 각 나라에서 천 명씩 왔다 쳐요. 우리나라 대학생 만 명이고 열 개 나라 천 명씩 오면 일 년에 하여튼 간에 베트남 학생 천 명, 그에 대응해서 또 베트남 학생과 친구가, 친구로 지내는 사람 천 명 이렇게 되면은 이천 명 정도가 서로 양국이 한국과 베트남, 한국과 미얀마, 한국과 태국, 한국과 뭐 인도네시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교류가 이루어지죠. 물론 뭐 그렇게 다 친해지는 건 아니지만은 천 명 중에 예를 들면 십분의 일만 해도 친해지고 나중에 학교 졸업하면서 편지도 주고받고 서로 왕래도 하고 학술 교류도 하고 논문도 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한다면은 사실 우리가 그 동아시아에 일회적으로 지원하는 거나 뭐 일 년에 몇 년에 한 번씩 동아시아 정상회의에서 대통령이나 장관 가서 연설 한번 하는 그런 식의 교류하고는 차원 다른 교류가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게 제가 이제 말하는 동아시아 중심국가 구상의 핵심적인 내용인데, 그거 말고도 또 있어요. 동아시아 뭐 경륜사업 또는 경정 있잖아요. 그 보트 돈 걸고 하는 또는 경마 이런 걸 개별 국가라면 시장이 너무 작으니까 동아시아 십 개국, 우리나라 한국까지 포함하면 십일, 뭐 일본도 포함할 수 있어요. 근데 중국은 좀 그러지는데 중국도 하게 되면 굳이 좀 배제를 안 하겠습니다. 뭐 같이 해서 서로 선의 경쟁하면 되지. 어차피 지금 하고 있으니까. 또 중국 하겠다는 우리 막을 힘도 사실 없으니까. 근데 누가 과연 이 동아시아 지역, 그러니까 지금 아세안 십 개국과 한중일 여기에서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인가, 뭐 그걸로 판가름 해야 되죠. 그걸로 승부 결정하는데 저는 우리 한국이 자신이 있다 생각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참 외국인들 상당히 좀 배타적이고 서양 사람들에 대해서는 일본 사람들 굉장히 호의적이야. 네덜란드 옛날 뭐 난학이라는 거 나오면서부터 또 미국에 개방당하고부터 서양 그 유럽이라든가 미국 북미에 대해서는 미국 사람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지만 우러를 보지만 다른 지역, 특히 한국이나 이제 동남아시아 이런 지역에 대해서는 약간 깔보는 경향이 있죠. 또 그다음 중국은 자기네 대국이라 떠들고 뭐 자기네들이 또 아시아의 맹주라 떠들지만 그 사람들도 허세가 심하고 자기하고 좀 다르면 뭐 설득한다든가 이래서 자기네 정책을 수용하게 하는 게 아니라 협박을 하죠. 협박, 그죠? 감히 소국의 대국을 거스르나 이런 식으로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우리 한국에 대해서 그런, 그런 하니까 우리 한국에도 세계 한 십 위권 또는 조금 좀 밀려났지만 십사, 십오 위 되는데 그런 나라에 대해서 협박하는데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솔직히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 그렇게 강대국이 아닌 대신에 정말 친선 우호 관계로서 동아시아 국가를 사귀게 되면 문화 융합도 일어나고 정말로 우호 국가를 만들어서 우리가 저 아세안에 가입할 수도 있다 생각해요. 그냥 아세안 플러스 쓰리 해가지고 뭐 아세안에 서로 뭐 돈 좀 주고 서로 자기 편 끌어들려고 그런 경쟁하는 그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저 유럽연합처럼 한국과 아세안이 하나의 나라가 돼서 필요하면 나중에 공통화폐도 쓸 수 있고 공통 언어도 공용어도 예를 들면 영어들 뭘 하나 정해놓고 각국 말도 쓰고 실제로 그래 하잖아요. 외국 학생들이 와서 우리나라 학생하고 대화 잘 안 되면 짧은 영어라도 영어, 영어로 할 거 아니에요. 예. 뭐, what's your name 이런 식으로, Where are you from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영어가 동아시아권에서 뭐 필리핀 같은 데서는 사실 공용어잖아요. 또 영어를 공용어로 쓴 나라가 꽤 많기 때문에 한국도 포함해서 영어를 일단 공용어로 쓰되 각국 나라의 말도 좀 쓸 수 있도록 해서 서로 익히면 그 문화융합, 언어도 융합이 일어나면 좀 좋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런 그 하나된 함께 공동 번영하는 하나된 동아시아, 그게 제가 말하는 그 동아시아 중심국가 구상이에요. 우리가 동아시아 중심국가에서 우리가 맹주가 되고 딴 사람 따라오라 이런 개념이 아니고 동아시아 통합의 중심을 우리 한국이 만들어 가겠다. 예, 뭐 협박하거나 또는 깔보거나 이런 게 아니고 진정한 좋은 이웃으로서 교류하고 그 사람들이 필요한 지식도 가르쳐주고 또 우리가 모르던 것 좀 배우고 그게 동아시아 중심국가 구상이고, 그것이 되면은 한국이 동아시아 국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면 그게 또 더 커지면 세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 그게 제가 말한 세계 오 대 강국 진입을 말한 거거든요. 예, 그런 그것 때문에 사실 여기 관심이 있고, 그거 하려니까 또 제가 말만 이렇게 하고 행동 안 하면 곤란해서 행동하기 위해서 동아시아 여자분과 결혼하는 게 좋다. 제 나이 육십인데 솔직히 뭐 결혼 포기하고 살았는데 지금이라도 결혼한다면 뭐 자녀를 좀 낳으면 좋은데, 우리 집이 지금 형님도 돌아가시고 동생도 없고 이래서 누나 시집가고, 아, 신안주씨 제가 삼십사 세 손인데 집이 그냥 그 대가 끊어지세요. 뭐 제사를 못 끓인 정도가 아니고 아예 사람이 우리 어머니 장씨지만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면 저밖에 안 남고 제가 아이도 없게 아이도 없고 죽으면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신안주씨 저희 집안이 뭐 우리 작은 집은 그래도 뭐 어, 사촌 동생이 결혼해서 아들 딸 낳았으니까 뭐 그 우리 작은 집을 통해서는 이제 대가 이어지겠지만 우리 집을 통해서는 완전히 끊어지거든요. 싹 사라져서 뭐 사라진 영혼 자체가 사라진 거 아니니까 뭐 크게 아쉽게 생각 안 할 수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또 아 참 저희 외모를 닮은 뭐 아이도 없고 말 안 듣더라도 그래서 신안, 신안주씨 이제 제가 삼십사 세인데 삼십오 세라 할 수 있는 제 아들도 없고 딸도 없고 사실 막막해요. 그래서 조금 동남아 사람하고는 하면 결혼하면 우리 한국 사람끼리 비슷한 나이 두세 살 차이로 보통 결혼하는데 동남아 사람들하고 결혼하면은 한 뭐 억수로 많이 차이 나면 안 되지만 한 이십 년 정도 차이 나는 결혼도 가능하지 않나. 어떤, 어떤 그 자료를 보니까 삼십 세 이상 차이 나면 이거는 정상 결혼이 아니다. 이거는 결혼을 빙자해서 일종의 뭐 성매매 또는 인신매매가 될 가능성이 있다 해서 규제한다는데, 삼십 세보다 차이가 적으면 그 이제 신랑이 될 한국 사람의 어 재산이라든가 학력이라든가 뭐 기타 가족관계 이런 가정 환경을 봐서 결혼도 허용한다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좀 그, 그런 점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데, 아, 어떤 분 저한테 뭐 베트남 사람 소개해 준다는데 좀 제가 베트남 좀 꺼려지는 것은 뭐냐면 베트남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향하는데 베트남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거든요. 엄밀하게 말하면. 뭐 우리나라하고 교류하고 뭐 일반인 사는 거 똑같이 생각하는 게 똑같잖아요. 밥 먹고 뭐, 예, 그 노래 부르고 뭐 춤추고 맹 공부하고 놀고 이런 거 하는 똑같은데, 그래도 그 나라를 움직이는 사상은 베트남은 여전히 사회주의 socialism이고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예, liberal 뭐 democracy, democracy라 하나? Liberal 붙으면 진보주의란 말인데, 하여튼 그 프리덤, 자유를 숭상하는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안 맞아. 물론 이제 그 나라도 처서에서 이제 우리처럼 바뀌면 좋겠다 생각하지만 현재는 안 맞아. 우리 남북 간에 북한이 사회주의 국가 또는 인민민주주의 국가를 지향한 것처럼 우리하고 좀 안 맞아서 갈등이 일어난 것처럼, 그래서 베트남도 좋긴 좋은데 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그 체제와 비슷한, 그래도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근접한 나라가 필요하고, 특히 종교자 불교, 저는 이제 뭐 불교만 믿는 거 아니고 기독교도 믿고 뭐 여러 가지 믿는데, 제가 고등학교를 뭐 불교 계통 나오고 어머니가 저를 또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리 가고 하다 보니까 불교 국가의 여성분하고 결합, 결혼을 하면 그래도 문화적 차이를 좀 빨리 극복하지 않을까. 그리고 태국은 제가 알기로는 왕국인데 왕이 좀 국왕이 저는 예전에 뭐 무슨 숨이 무슨 폰 하던데 그런 국왕이 있는 나라 왕국인데 또 상당히 좀 자유로운 나라. 아, 근데 그 태국에서도 정변이 일어나서 전에 그 총리가 쫓겨나고 총리 여동생이 뭐 다시 총리가 되고 했, 그런 게 있었네. 뭐 근데 정변이 일어나긴 했었지만 그 나라 기본적으로 자유로운 나라로 좀 알고 있고 공산주의 국가는 아닌데, 아, 내가 진짜 아시아에 대해서 뭐 아는 게 없네. 오늘 저녁 때부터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하여튼 어, 사회주의 국가인 베트남보다, 그리고 베트남도 그 동족, 동족 상단의 비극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육이오처럼 북베트남이 남베트남에 와서 많은 사람 학살하고, 좀 그런 게 저는 싫어가지고 민족 간에 서로 동족 상잔의 비극이 그 일으킨 나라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우리 한국도 그런 거 해서 우리가 먼저 안에서 다니지 북한 사람들이 먼저 했잖아요. 김일성이가. 그래서 그런 인간 좀 솔직히 좀 싫어하는데, 그래도 동족이니까 계속 싸울 수는 없고 언젠간 이제 한 가족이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 우선은 그래도 가까운 사람끼리 가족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저는 그 태국의 불교가 많이 믿고 있는 태국 사람, 그리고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아닌 자유민주주의 가까운 나라 사람이 좋다고 생각해서, 뭐 하여튼 결론은 그래요. 간단히 말해서 태국 여자하고 결혼하고 싶고, 태국 여자하고 결혼해서 뭐 애를 많이 낳을 생각하면 돼. 한두 명이라 좀 낳아서 대가 끊어져가지고 제사 지낼 사람 아무도 없는 썰렁한 건 좀 안 됐으면 싶습니다. 예. 저희 어머니의 소원이기도 한 것 같아요. 뭐 저한테 강요는 안 하더라고. 이제 거의 포기했기 때문에 결혼하든지 말든지 뭐 네가 알아서 해라. 근데 내가 살았을 때 너를 좀 도와주지만 내가 죽으면 너가 의에 살 거니까 좀 걱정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뭐 혼자 잘 살 자신이 있어요. 근데 그 너무 자신하면 안 되는 거지. 제가 영원히 젊은 건 아니고 지금도 뭐 한 육십이 됐는데 머리 희끗희끗한데 나중에 제가 뭐 백이십 살 산다 큰 소리 치지만 실제 살기는 힘들 수도 있고 한 백, 욕심 보면 한 백 살 좀 넘어서 이제 세상 떠날 수 있는데, 아, 하여튼 뭐 뒤늦게라도 결혼을 했으면 하는데 뭐 브로커들한테 해가지고 엉뚱한 돈 주고 쏟고 뭐 이런 거 하기 싫어서 이 붐빔이라는 분 또는 그 남편분하고 좀 사귀어가지고 어 빠르면 이번 겨울쯤에 태국 여성하고 제 생각에 한 스무 살 차이나 한 서른다섯 살, 사십 살? 뭐 너무 이십 대는 너무 차이 많이 나서 그건 좀 저도 불편하고 한 삼십오 세? 삼십, 한 삼십 대, 뭐 간단히 말하면 삼십 대. 솔직히 제가 뭐 선호합니다. 한 서른 살부터 서른아홉 살 범위, 뭐 마흔 살도 됩니다. 서른 살부터 사십 살까지 범위에서 결혼하면 저 아이를 좀 낳을 수, 대를 끊어, 우리 저 신안주시 대학 끊어진 걸 막을 수 있지 않나 생각 들고, 그 다음에 제가 동남아 여성 특히 태국 사람하고 결혼함으로써 저의 주장, 예, 동아시아의 통합과 동아시아의 공동번영에 기여했던 주장이 그냥 그 선거용으로 또는 뭐 정치용으로 떠들어대는 그, 그 하나의 슬로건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제가 현실적으로 실현할 의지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돼서 태국 여성분 삼십 대 여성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나이 많으면 결혼은 아이를 낳을 수 없고, 물론 뭐 메드베드 기술이 들어오면 낳는다는데 솔직히 언제 들어올지 잘 믿음이 안 가고, 전 처음에 뭐 금방 들어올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빨라야 몇 년 후인데 그때까지 무한정 기다릴 수 없고, 저희 어머니 뭐 그때까지 영원 산다고 했었죠. 그래서 저희 어머니 살아계신 동안 결혼하고 뭐 딸이든 아들이든 하나라도 낳아야 좀 되지 않나 싶어서 좀 뒤늦게 제가 철이 들어가서, 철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뒤늦게 욕심이 생긴 건지 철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결혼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하여튼 저 붐빔 여사를 어떻게든 제가 잘 사귀어서 어, 태국 여성과 결혼하는데 도움을 얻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호경 주창웅 씨가 <laughs> 객관식으로 말하자면 호경이 붐빔 아시아마트에 앞으로 매일 같이는 안 옵니다. 근데 한 일주일에도 한두 번씩 나타나서 뭘 특이한 걸 사서 가져가고 먹고 하는 이유는 뭐 동아시아를 알기 위한 저의 노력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태국 여성과 결혼하기 위한 뭐 그런 사적인 목적도 있어요. 뭐 사적 목적 다 빼고 나면 뭐 존재하기 힘드니까 좀 사사로운 목적도 좀 초과할 수밖에 없는데, 단 그것이 이제 개인의 사사로운 뭐 사적인 욕심을 넘어서서 동아시아의 공동번영에 기여하겠다는 저의 뭐 객관적인 의지, 정치적 의지의 표현이기도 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제가 이제 합리화시킵니다.
그래서 붐빔 여사 또는 그 남편분 또는 그 친구분들도 있는 것, 또래 동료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분들이 저를 좀 도와주시면 제가 큰 돈은 아니더라도 그 저분들이 물건을 많이 팔아주든지 아니면 그분들이 이제 저를 도와주려고 뭐 고국에 같이 한번 저하고 태국에 같이 한번 간다든가 하면 제가 비행, 비행기 값 같은 거 내드리고 그 집에 와서 선물 좀 사드리고, 예, 뭐 어려우면 제가 뭐 용돈에 보태서라고 돈을 몇백만 정도 드릴 수 있다 그 생각하고, 쉽게 말해서 한 잘만 되면 한 천만 원 정도는 저 붐빔 부인한테 줄 수 있지 않냐. 그러면 주면 이제 친구들 도와주는 사람은 친구들한테 한 오십만 백만 좀 나눠주고 나머지는 두 부부 하라고 이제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국제 결혼하게 되면 또 영사관 같은 데서 뭐 여러 서류를 받아야 한다더라고. 제가 어제 잠깐 검색해 보니까 무슨 그 결혼 관계 없다는 미결혼인가 무슨 확인서를 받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그런 비용 등은 이제 별도로 하고, 제 결혼을 도와주게 되면 만약에 붐빔 씨든지 누가 도와주면은 그분들한테 한 토탈 천만 정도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뭐 선물이든지 비행기 값을 쓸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뭐 그거 별도로 에, 결혼 서류 작업하는 데 필요한 또는 예식하는 데 필요한 비용 뭐 별도 부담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큰 돈은 없지만 그래도 어, 농사지면 일 년에 뭐 오백만, 천만씩 모아서 몇 년 모아놓은 돈이 있으니까, 어, 저희 어머니도 돈이 좀 있는데 뭐 저희 어머니 돈을 억지로 달라 할 수는 없고 <laughs> 그래서 제 돈 갖고라도 잘하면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잘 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가 재건을 위해서 동아시아 중심국가가 필요하고 동아시아 교육도시가 필요하듯이 저 개인에게도 동아시아 여성, 특히 태국 여성과의 결혼이 사실 좀 간절한 시기입니다. 참 이런 사적인 건 좀 영상 안 만들려 했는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 뭐 아니 국가를 위해서 뭐 좋은 일 한다더니만 자기 결혼하려고 저, 저런 수쓰나 이래 뭐 오해가 당연히 있고 비난이 좀 있겠지만 비난은 제가 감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